자, 오늘은 제가 이 색소폰 실력을 한 차원 높게 확 늘리는 비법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이거 정말 뭐라고 해야 되나요? 그야말로 참 비장의 비법인데, 이렇게 함부로 알려드려서는 안 되는 건데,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. 사실 우리가 흔히 뭐 그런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? 뭘 하나 하려면 한 번은 미쳐야 된다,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, 제가 이제 처음에 입문을 했을 때 세 사람이 같이 입문을 해서 두 사람은 그만두고 저만 남았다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요. 그 두 분은 3개월도 안 하고 그만두셨어요. 그런데 저는 이제 조금 3개월을 넘기니까 아주 재밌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반주기까지 막 가지고 노니까 너무 재미가 <laughs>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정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참 연습을 했습니다. 불고 막 그랬는데, 그러다가 이제 한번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이걸 누군가에게 한번 놀래켜 줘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바로 이제 지금 말씀드리는 비법이 이제 나오는데요. 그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독주회를 하는 겁니다. <laughs> 아니, 지금 뭐 이렇게 어버버하고 잘 못 부는데 무슨 독주회를 한단 말이야, 뭐 이렇게 반문을 하실 분도 계시겠죠. <laughs> 그래서 하는 겁니다. <laughs> 그래서 이 비법이란 게 딴 게 없습니다. 사실은. 사실 그 연주 실력이 느는 것은 연습을 많이 하는 것도 중요하고, 특히 이제 무대 경험을 많이 쌓아야 됩니다. 그런데 우리가 보통 하면은 이제 합주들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? 무슨 뭐 행사 같은 데 가서 동호회 단위로 합주를 하고 그런 걸 많이 하는데, 그건 솔직히 별 필요 없습니다. 크게 뭐 내 실력 향상에는 크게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뭐 이건 제 생각이고요. 또 뭐 그것도 또 뭐 전혀 안 된다고 할 수는 없죠. 그러나 그보다 더 실력이 늘 수 있는 것은 합주가 아니라 독주입니다. 독주. 왜냐하면 합주는 내가 틀려도 어영부영 묻어서 갈 수도 있고요. 또 뭐 그러지 않습니까? 뭐 심한 경우에 뭐 피스 물고만 있어라, <laughs> 뭐 안 되면은 그런 소리도 하고 막 그러는데, 독주는 그게 불가능합니다. 모든 걸 자기가 다 해결해야 됩니다.
그래서 심지어는 중간에 버벅대면은 그 틀린 부분도 뭉개고 넘어갈 수 있는 것도, 그것도 실력이에요. 그 틀렸다고 뭐 그만두고 막 이러면 안 됩니다. 그걸 넘어가야 돼요. 뭐 비법이라고 거창하게 말씀드렸습니다만은 그 비법은 단 하나, 독주회를 한번 해라 <laughs> 라는 겁니다. 그 다음에 그 부수적으로 하나가 따라 붙는 것이, 이제 그렇게 하면 내가 어떤 곡을 몇 개를 선정을 해서 집중적으로 그걸 연습을 하겠죠. 바로 그겁니다. 그래서 그 두 가지를 말씀드리는 겁니다. 그러면서 세 번째로, 이제 진짜 두 번째죠. 이게 집중적으로 연습한다는 것은 독주회에 부수된 것이고, 이제 진짜 또 하나의 비법은 녹음을 해서 들어보라는 겁니다. 자기 연주를. 그러니까 내가 독주회를 한다, 며칠 날 하겠다, 그렇게 해놓고 뭐 대상이 누구든 간에 곡을 예를 들어 뭐 10곡을 선정을 했다, 아니면 5곡을 선정을 했다. 그러면 그 5곡을 집중적으로 연습을 하겠지요. 그런 가운데서 내가 그 곡을 하나하나 풀어보고 녹음해서 들어보고 어떻게 해야 되겠다는 것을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죠. 그런데 녹음해서 듣는다는 게 굉장히 귀찮은 일입니다, 사실은. 그런데 또 요새는 그게 별로 귀찮지 않은 일이기도 해요. 왜냐하면 스마트폰으로 그냥 녹음하면 됩니다. 녹화를 하시든지 뭐 셀카봉 이렇게 세워놓고 비디오를 찍으셔도 되고요. 아니면은 그냥 녹음만 하셔도 됩니다. 비디오를 동영상을 찍는 게 낫겠죠. 이건 지금 내가 이 스스로의 연주에 대해서 뭐 개선점을 찾는 것이기 때문에 녹음의 질이 좋고 나쁘고 이런 걸, 물론 질이 좋으면 좋지만 스마트폰 녹음 정도면은 충분하다는 이야기죠. 그래서 동영상을 찍는 것이 좋다고 말씀드리는 것은 이제 그 불 때 이렇게 나의 그 모습도 좀 중요하거든요, 사실은. 그래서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자, 이게 비법의 답니다. <laughs> 그래서 이 크게 이 잘게 이야기를 하면은 독주회를 하고 그 선정된 곡을 집중적으로 연습을 하고, 그러면서 녹음해서 들어보면서 내가 이 교정해야, 시정해야 될 부분을 찾아내서 그것을 시정한다. 이 세 가지죠. 이제 크게 두 가지로 말하면은 독주회를 한다, 녹음을 해서 들어본다. 이 두 가지입니다. 자, 지금부터는 이제 결론 끝났고요. <laughs> 지금부터 이제 제가 했던 경험의 사설을 늘어놓겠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제가 이제 6개월이 됐을 때, 입문 6개월이 됐을 때 독주회를 하겠다라고 이제 결심을 했습니다. 그리고 비밀리에 연습을 하는 거죠. 뭐 그 청중이 비밀리란 게 뭐 다른 사람도 다 모르게 하는 게 아니라 그날 초대받는 청중에게만 모르게 하는 거죠. 그래서 이 독주회라는 것을 하는데, 사실은 뭐 우리가 무슨 뭐 어디 뭐 예술의 전당에서 뭐 하는 것도 아니고, 결국은 뭐 배우자, 친지, 자녀 뭐 이런 사람들이죠. 가까운 사람입니다. 그런데 6개월을 했으니까 남을 부를 수는 없고 이제 가족 단위로 하는 거죠. 그런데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을 했어요. 보통 우리가 이제 색소폰을 배운다 하면은 소문이 나지 않습니까? 뭐 가정 내에서도 이제 다 알 테고, 자녀들도 알고, 형제들도 알고, 또 뭐 자기가 속한 어떤 모임 같은 데서도 이제 다 알겠죠. 또 교회 나가시는 분은 교회에도 소문이 날 거고. 그러면 어떤 말을 많이 듣습니까? 뭐 한 곡 연주해봐, 이런 소리 좀 들으시지 않습니까? <laughs> 한번 해봐. <laughs> 저 그 말 되게 싫어합니다. 왜냐하면은 사실 이게 얼마나 노력이 들어간 건데, 그렇죠? 아무리 내가 못 불어도 6개월 동안 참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. 그런데 그냥 지나가는 말로 그거 한번 해봐, 이게 아니라는 거죠. 내가 연주하는 것은 그런 노력, 내 땀이 들어간 가치가 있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그러면 독주회란 것도 그냥 어영부영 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. 그래서 제가 그때는 뭐 지금도 있긴 합니다만 시골에 은퇴하면 내려가서 살려고 이제 밭대기를 사고 농가주택을 사놓은 게 있습니다. 조그만한 거면 다 허름한 것을 <laughs> 사놓은 게 있는데 거기다 무대를 꾸몄어요. 뭐 무대란 게 뭐 별것도 아닙니다. 뭐 그냥 팔레트 몇 개 이렇게 놓고 거기 그 위에 뭘 하나 깔고 이렇게 조금 높게 올라설 수 있는 곳이죠. 그 다음에 이제 당연히 음향은 있어야 되겠죠. 그 음향은 제가 지난번 반주기 음향 소개해 드릴 때 보여드렸던 그 버스킹용 스피커 하나짜리, 뭐 그거 그 정도면 충분하거든요. 그 소규모 뭐 몇명 모여 있는 데서는 그걸 준비를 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상을 차렸습니다. 그 청중들을 위해서 딱 그 깨끗하게 이 뭡니까, 그 하얀 종이 같은 걸로 테이블 딱 덮어서 거기에 이제 뭐 술 마시고 이러면 또 분위기 깨져서 안 됩니다. 그건 연주회 끝나고 그 다음 해야 되는 거고, 저는 원래 술을 또 제가 안 먹기 때문에 그냥 이 와인을 준비를 했어요. 그냥 목만 축이게. 그리고 이제 거기에 맞는 이 뭐 다과를 좀 준비를 해놓고, 의자를 잘 배열을 해놓고, 그리고 저는 옷을 제대로 좀 갖춰 입었습니다. 지금은 제가 연주복처럼 쓰는 조금 그런 옷이 한 두 벌 정도 있어요. 또 뭐 동호회에서 뭐 어디 가서 <laughs> 단체로 할 때 반짝반짝 하는 것도 하나 있긴 합니다. 그런데 그때는 그런 게 없었기 때문에 그냥 이제 그 뭐 정장은 아니지만 그래 조금 그 세미 정장이라고 할까요? 그렇게 해서 딱 갖춰 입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순서지도 만들었어요. 팜플렛을 만든 거죠. 물론 뭐 컴퓨터에 그 해서 프린터로 <laughs> 그냥 뽑으면 됩니다. 뭐 날짜 뭐 이런 거 적고, 뭐 이 곡명 이런 거 적고요. 그렇게 말하자면은 전 그런 메시지를 주고 싶었던 거죠. 자, 내가 지금 비록 못 불지만 이게 그냥 허접하게 너희들이 뭐 한번 해봐 이런 게 아니라 내가 심혈을 기울여서 이렇게 정성 들여서 한다 라는 것을 그런 메시지를 주고 싶었던 거죠. 그래서 이제 딱 제가 그 6개월, 제가 그 책에도 자세하게 <laughs> 적어놨습니다만 6개월 됐을 때 시작을 해서 7개월 반, 한 달 반을 연습을 해서 했습니다. 반응이 아주 좋았어요. 물론 뭐 연주를 잘해서 그런 건 아니죠. 그런 어떤 그 뭐랄까 이 준비랄까, 또 그 분위기 뭐 이런 그 제가 애를 쓴 그런 것들이 다 총체적으로 이제 효과를 발휘해서 반응이 좋았던 거죠. 무려 뭐 아마 11곡을 했을 겁니다. 거기에 뭐 지금 그때는 이제 주제를 뭐 사랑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그 사랑에 관한 노래들, 뭐 사랑에 관한 노래야 뭐 천지죠. <laughs> 근데 6개월 정도 실력이니까 그 실력에 맞춰 부를 수 있는 쉬운 곡들로 선정을 하되, 왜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? 이 반주 같은 게 좀 근사한 게 있습니다. 곡은 불기 쉬운데 반주가 좀 근사한 것, 이런 걸 찾는 거죠. 그럼 효과가 좋습니다. 그렇게 이제 연주회를 했습니다. 그러니까 한 달 반 동안 그 선정한 곡을 정말 피나는 연습을 하는 거죠. 맹 연습을 하고, 그러면서 이제 아까 말씀드린 그 녹음의 중요성을 그때 이제 알게 된 겁니다. 그래서 녹음을 해서 나는 나름대로 이제 뭐 이렇게 멋을 낸 막 이렇게 했는데 녹음해서 들어보면 영 이게 아닌 거죠.
그래서 아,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. 또 어떤 부분은 막 이게 클라이막스라고 생각하고 막 질러댔는데 들어보면 오히려 거기를 또 작게 해야 효과가 있겠다, 이런 생각도 들고요. 뭐 아무튼 녹음을 해서 들어보시면 원래 불 때 생각했던 것과 실제로 내가 들을 때 이게 많이 다른 점이 많습니다. 저는 그렇게 느꼈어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고쳐나가는 거죠. 그리고 아, 내가 이 소리가 이런 부분이 뭔가 좀 잘못됐구나, 이런 것도 알 수가 있고요. 이 박자가 여기서 맞는 것 같은데 뭔가 반주하고 어긋나는구나. 사실 초보 때 그 불면서 반주 뭐 이런 거 신경 쓸 수가 없잖아요. 그냥 커스 따라가기도 바쁜데 그걸 이제 녹음해서 들어보면은 그때서 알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제 기억으로는 그때, 그러니까 그 행사를 제가 하면서 7개월 반 지난 후에 이 실력이 한 단계가 높아졌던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뭐 그때 한 단계가 높아져 봤자 거기서 거기지만 그래도 그때 당시에는 굉장히 큰 진보였죠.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걸 깨달았습니다. 무슨 일을 한, 뭐 우리가 흔히 대나무 같은 거 이런 거 보면 뭐 마디가 이렇게 있는데 그걸 하나씩 진통을 겪어야 된다고 그러지 않습니까? <laughs> 제가 이 해보니까 색소폰 이 실력이란 게 이렇게 쭉 이렇게 늘질 않더라고요. 이렇게 한참 막 늘다가 또 꼬꾸라져요. 뭐 꼬꾸라지는지 그냥 정체 상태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제가 느낄 때는 꼬꾸라집니다. 막 안 돼요. 그런데 그 단계를 지나면은 또 이렇게 한번 도약을 하는 거죠. 한번 도약을 해서 또 이렇게 가다가 또 꼬꾸라지고, 그래서 또 그걸 견디고 나면 또 한번 도약을 하고, 이런 과정이 계속 되풀이가 됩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입문한 지가 10년이 넘었는데요. 지금 현재 상태가 지금 또 꼬꾸라져 있는 상태입니다. 그래서 제가 뭐 연주곡 3년 차, 3년 지나서 만 3년 지난 후에 녹음했다는 연주곡을 제가 두 곡 올리지 않았습니까? 그 겨울아이하고 고엽 두 곡을 올렸는데, 지금 녹음을 하면 저렇게 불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. 그 정도로 지금 슬럼프에 빠져 있습니다. 그런데 저는 이제 그런 슬럼프를 지나면은 한 차원 높아지는 걸 이제 몇 번 겪었기 때문에 지금 이걸 어쨌든 밟고 넘어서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많은 분들이 뭐 저한테 문자 주시고 또 댓글 주신 분들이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. 참 안 는다. 왜 이렇게 안 느느냐 내가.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, 그런 분들에게 저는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지금 그렇게 정체기를 겪는 그 상황만 넘어가면, 다시 말씀드리면은 지금 그렇게 안 되는 이유는 한 차원 높아지려고 안 되는 겁니다. 그때 어쨌든 그걸 넘어서면 한 차원 높아지는 거고, 그런 데서 그냥 주저앉아 버리시는 분들도 계세요. 그러면은 이제 그냥 주저앉는 거죠. 그래서 뭐 문자나 댓글로 저에게 참 안 는다고 이렇게 고민을 <laughs> 말씀하신 분들은 지금 이제 도약을 위해서 이렇게 움츠리고 계신 겁니다. 그걸 저는 많이 겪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계기가 여러 번 자꾸 자꾸 되풀이 돼야 됩니다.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물론 이건 움츠러드는 건 아니지만 그 중에 하나가 내가 무슨 행사를 하는 거죠. 그래서 지금 미리 말씀드리면 그 7개월, 입문 7개월 반에 제가 그건 뭐 독주회라고 하지만 그 뭐 <laughs> 청중도 없는 독주회죠. 그런데 3년 만에 입문 3년, 만 3년을 기념해서 진짜 제가 독주회를 했습니다. 그 장소를 빌려서 뷔페 식사까지 <laughs> 차려놓고 독주회를 했습니다. 물론 그 결과는 엉망진창이었죠. <laughs> 그 생각을 하면은 지금도 참 사람이 무식하면 이렇게 용감하구나라는 걸 되새기게 됩니다. 그 말을. 자, 아무튼 오늘 제가 이 색소폰 실력이 한 차원 높게 도약하는 최대의 비법을 두 가지를 공개를 했습니다. 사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실제로 한번 해보십시오. 정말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. 그리고 독주회 같은 것은 뭐 함부로 하긴 어렵죠. 거의 연습할 시간도 필요하고 뭐 여러 가지가 필요하니까 또 모실 분도 있어야 되고 그렇지만, 그러나 이 녹음해서 들어보는 것, 이건 참 중요합니다. 그런데 처음에 녹음해서 들어보시면 저 경우에는 그랬습니다. 참 이 스마트폰 집어 던지고 싶을 <laughs> 정도로 얼마나 형편없이 들리는지 몰라요. <laughs> 아니, 이거밖에 안 된다는 거야? 이런 생각이 들고요. 막 심지어 뭐라고 할까, 막 누가 들을까 봐 막 얼굴이 화끈거리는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. 그런데 사실은 거기에 그렇게 들리는 것보다는 잘 보시는 겁니다. 녹음 상태가 안 좋은 거예요. 그러나 또 그러면서 더 노력을 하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최대한 시간이 되시면 뭐 반주기 틀어놓고 연주를 하시면은 녹음을 해서 꼭 한번 들어보십시오. 뭐 그래서 아니면 유튜브 <laughs> 채널 개설해서 거기다 올리시든지, 뭐 부끄러워 하실 것도 없습니다. 그러면서 들어서 그 자기 실력을 높여야 되는 거죠. 자, 오늘은 실력이 상당히 도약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계기를 만드는 것이 중요하고, 그 계기를 만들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어쨌든 처음에는 나를 정말 사랑해주고 이해해 줄 수 있는 사람만 대상으로 독주회를 근사하게 한번 하는 거죠. 뭐 사실 이게 장소 구하는 것도 그렇고, 그런데 알아보시면요, 그런 거 할 수 있는 장소가 많이 있습니다. 뭐 카페 같은 데서 그 색소폰 연주할 수 있게 해주는 카페도 있고요. 그런데 예약을 하면 저희들도 그 몇 명이서 같이 해봤는데 비용 크게 안 들고요. 그 카페가 뭐 그렇게 크지 않은 카페를 홀을 전체를 그냥 독점해서 씁니다. 특히 저녁이 아니라 낮 시간에 가면은 이게 가능하거든요. 그러면 예를 들어서 한 4시쯤 시작해서 한 2시간 정도 그렇게 즐기고 친지들하고, 그 다음에 저녁 식사를 하면 딱 또 이게 시간도 맞아요. 아마 그 웬만한 그 광역시급에는 그런 데가 다 있고요. 그렇지 않은 곳, 도시에도 그런 곳이 있을 겁니다. 찾아보시면. 그래서 뭐 내가 지금 6개월 이제 반주기 겨우 따라가는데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, 왜 어릴 때 학예회 같은 거 하지 않습니까? 지금까지 내가 배운 것이 이마만큼 했다라는 것을 아주 그 공식적으로 이렇게 뭐랄까요, 형식을 갖춰서 내놓는 거죠. <laughs> 어떻게 보면 뭐 대학이나 뭐 대학원 이런 데서 논문 내놓는 <laughs> 것처럼, 그리고 그런 어떤 계기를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은 색소폰 실력을 한 차원 높일 수 있는 비법 2가지 공개해 드렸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